안녕하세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 거예요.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깜댕이 Get Ready With Me입니다. 일단 제가 원래 렌즈를 끼거든요. 근데 오늘은 핸드폰을 많이 하지 않아서 눈이 잘 보여가지고 렌즈를 끼지 않고 화장을 해볼게요. 일단 앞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 그루프를 말아주고요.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크림을, 세럼을 아니구나, 시카페어 세럼을, 그다음에 이니스프리 비자 트러블 로션. 제가 원래 서핑을 하면서 선크림 때문에 트러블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선크림을 요새도 막 떡칠하는데 선크림 덕분인지 요거 덕분인지 트러블은 나지 않는다. 요철은 조금 있어요. 막 엄청 좋지는 않아. 좋다. 선크림은 또 이니스프리 히알루론산 수분 선크림. 이니스프리를 많이 쓰는 이유가 쿠팡에서 그냥 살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그냥 아는 브랜드라서 쓰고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많이 쓰고 노래진 퍼프를 써줄게요. 이렇게 하면 안 나오는데? 야옹털 그래요. 오트말렛인지 모르겠지만 미스트. 근데 역시 아까 싸구려 꺼냈던 것보다는 훨씬 좋아. 파운데이션은 일단 메포 20 HD 스킨 EN26 써볼 건데 쿠팡에서 산 이거 리뷰할 건데 터치인솔 프리티 필터 퍼펙트 피니쉬 파운데이션 10 컬러거든요. 이게 10인데 제가 로즈 프로젝트 쿠션 파운데이션을 쓰면은 25, 27이 맞아요. 근데 이거는 나보다 어두워. 저보다 어둡습니다. HD랑 반반씩 섞어주도록 할게요. 잘 맞나? 구립니다. 예쁜데? 파운데이션을 잘 발라줄게요. 저는 많이는 안 바르거든요. 잡티가 많은데 잡티를 그냥 노출을 하고 다녀요.
왜냐면 파운데이션 안 바를 때도 많아서 답답해가지고. 근데 내가 심한 게 다크서클이 심해가지고 몸이 안 좋아서 <laughs> 체력적 이슈가 너무 심한 것 같아. 그래서 다크서클이 심합니다. 다크서클과 모공은 심하지만 그냥 되는 대로 삽니다. 약간 알바노. HD만 발라볼까? 저보다 밝죠? 아닌가? 사실 그냥 저거 쿠팡에서 산 파운데이션이 아까워서 바르고 있는 거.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제가 롬앤 베러댄 팔레트인데 아무 색깔을 막 다 섞어놨어요. 썩어버린 눈썹 그려주면 이거 그루프를 풀 거예요. 눈썹 정리도 안 했지만 모닝 차주 눈썹을 선호하기 때문에 모닝 차주처럼 되진 않았네요. 두껍네요. 풀어주면 예쁘진 않네요. 하하하하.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운동 너무 싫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다음에 또 롬앤 이게 Better Than Eyes W03 말린 스트로베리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아르 거의 언더 더 스타 팔레트 세 통째입니다. 왜냐면 두 통은 다 깨져버렸거든요. 많이 속상합니다. 애교살하게 그려집니다. 안녕. I'm 갸루. 추구미 갸루기 때문에 제일 어두운 색으로 음영을 줄 거예요. 그것도 애교살까지, 눈 앞머리까지, 눈 앞머리까지 나의 의미. 그 다음 말린 스트로베리에서 제일 어두운 색깔로 한 번 더 앞머리가. 이러면 끝은 아니고 파운데이션을 한번 정리를 해주고 뭔가 붉은 코랄 이런 분홍 보세요. 이런 분홍 애교살 다크서클. 아이라인은 진하게 하지 않아요. 제일 까만색, 완전 까만 건 아니고 다크 브라운 너무 예쁘다. 지우고 새까매졌네? 눈꼬리는 지우도록 그냥 눈 모양을 따라서 점막도 채워줄게요. 끝이에요. 원래는 여기서 뷰러는 하는데 지금 귀찮습니다. 파운데이션 한 것만 해도 너무 귀찮고 저의 화장의 킥은 블러셔인데 블러셔 하면은 너무 저거 같아요. 젊은이들 따라하는 줌마 같지만 그래도 해준다. 립은 그냥 차차 틴트. 제가 대학생 때부터 쓰던 한 몇십 통을 쓴 거야. 이 정도? 네. 쉐딩해볼까? 쉐딩해서 코를 좀 깎아볼까요? 그리고 또 이런 브러쉬를 주웠어요, 집에서. 모디. 밝은 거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섀도우 브러쉬로 해볼게요. 인중을 뭔가 칠하면은 인중도 한번 전혀 까매지지 않죠? 마치 원숭이가 된 것 같아. 그 다음에 맥 썩어버린 파라를 발라주고 살짝만 롬앤 글로스 베어 주시 5라는 거고요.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안 예쁜 머리를 하고 와볼게요. 머리를 망쳤어요. 컬크림을 발랐는데 떡진 거 마냥 발라가지고 <laughs> 어쨌든.